최근 오 년간 강원도 내에서 발생한 산불이 삼백육십여 건으로 전국 광역시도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산불 감시 체계 강화와 신속한 초동 대응 태세 등 산불을 줄일 수 있는 예방 대책이 시급합니다. 보도에 심재남기잡니다.
지난 팔월 산불이 난 횡성군 서원면 일대입니다. 소나무와 활엽수 등 나무만 사십 제곱미터를 태웠지만 아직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 전문기관의 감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기 가지도 못해요. 산불나면 그 근처에 가지도 못해요. 그 뭐 이제 잔불이나 비행기가 끈 다음에 잔불이나 잡으면 잡았지.
올 들어 강원도 내에서는 산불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여든여섯 건이 발생해 오십여 헥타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팔월까지 오 년 동안 삼백육십삼 건으로 전국 광역시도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산불 감시요원 부족에 따른 감시체계 허술과 입산객 교육 미흡 등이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사정이 이런 가운데 가을철 산불 우려가 높아지면서 일부 시군에서는 이미 산불 조심기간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산림청은 우선 산불 조심기간에 산불 위험이 높은 곳을 입산 통제구역으로 지정하고 등산로를 폐쇄하기로 했습니다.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 이백육십육 명과 산불 특수진화대 이 개대 이십 명을 주요 지역에 배치하여 산불 예방과 초동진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올여름 가뭄이 지속된 데다 십일월과 십이월도 건조할 것으로 예상돼 산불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실효를 거둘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심재남입니다.